이윤주와 조승현, 김민성, 이병재, 에카시 점자린 선발 라인업입니다. 나경원, 장경식, 김진남, 최이용, 백상아 선수입니다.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팁오프와 함께 이 경기 출발합니다. 정재호 주심, 황태호 일부심, 이재근 이부심입니다. 첫 공격은 대구광역시청 최이용이 던져봅니다. 첫 슈팅은 림 앞쪽에 맞았습니다. 김진남 리바운드. 백상아의 빠른 바운드 패스. 장경식. Shot clock 쫓깁니다. 이윤주가 끊어내면서 조승현 달려갑니다.
아, 속공이네요.
빠른데요.
네.
상대 위치 확인했고요. 조승현 가볍게 마무리. 오늘 경기 첫 득점 춘천 타이거즈입니다. 멀리 에카시 점자린 리턴. 이번에 왼쪽 이윤주. 오픈 찬스 조승현 두 점 시도 클린 샷 두 점 추가. 사 대 영 춘천 타이거즈입니다. 골밑 최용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속공입니다.
예.
아.
자, 조승현을 스쳐 지나갔던 장경식, 최용 들어올리면서 림을 갈랐습니다. 들어갑니다. 이병재 볼소유 조승현에게 이윤주, 이윤주의 슈팅! 깨끗한 두 점으로 연결됩니다. Long two 정확합니다.
네.
두 점 성공. 경기 동점. 에카시 패스 연결합니다. 조승현에게 좋은 위치까지 연결됐습니다. 조승현 득점. 베이스라인 부근 이윤주 중앙에서 기다렸습니다. 페인트 존에서 득점 성공. 최용 더듬습니다.
아, 속공입니다.
놓칩니다. 턴오버 발생. 이윤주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지 레이업 득점 이어갑니다. 현재까지 육 득점 이윤주입니다. 에카시 점자린 조승현이 던졌습니다. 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뭔가 좀 공격 쪽에서는 적극적인 모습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골밑슛 득점. 던져보네요.
아.
미드레인지 슈팅 안 들어갔습니다. 일 쿼터 끝났습니다. 십오 대 팔 일곱 점 차. 어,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 체크에 의미가 있었던 일 쿼터 경기 일곱 점 차로 마무리됐습니다.
춘천으로서는 이제 점자린 선수가 계속 저 포가 좀 잠자고 있는 게 좀, 좀 아쉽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은주가 던져봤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에카시 점자린 선수가 일 쿼터에는 득점이 없었는데 이 쿼터 활약을 좀 기대해봐야겠고요.
네.
자, 김우경, 이치원, 아, 그리고 최현 선수가 투입된 춘천입니다. 장경식, 골밑, 골밑 슈팅 득점합니다. 에카시 점자린 휘저어보는데 자, 거리가 좀 있습니다. 올라가나요? 들어갑니다.
네.
에카시 점자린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득점. 장경식, 자, 최현이 밀어냈습니다. 장경식의 슈팅인데요.
네.
들어갑니다. 정확한 두 점. 이은주. 자, 에카시 던집니다. 두 점 시도 들어갔습니다.
네.
에카시 점자린 빠른 속도. 두 점을 쏘기 좋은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네.
득점합니다. 장경식의 패스 연결, 원터치 최용 버텨내지 못합니다.
아.
그리고 에카시 점자린 선수가 먼저 이동을 하면서 이번 공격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짓습니다. 숏코너에서 미드레인지 슈팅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최요한. 자, 이은주와 김학진이 부딪히면서 장경식은 어느새 골밑 접근. 김진남 리바운드 이후에 마무리.
네.
이은주가 조승현에게, 최요한. 최요한이 가까운 거리에서 집어넣습니다. 김진남의 연결, 나경원 해결이 되나요?
아.
안 됐습니다. 다시 김진남 리바운드 득점 성공.
네. 네.
조승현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이치원의 연결, 조승현의 마무리. 자, 이 경기는 이십구 대 십구로 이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열 점 차 어, 춘천 타이거즈가 이 경기 앞서 가고 있습니다. 자, 가진 채 양팀의 삼 쿼터 후반전 경기로 이어가게 되겠습니다. 대구의 공격 시작됩니다.
백상아, 장경식이 좌측에 빠져 있습니다. 이병재 수비. 자, 세 명이 달라붙으면서 최이용 열렸는데 마무리 안 됩니다. 조승현이 끌고 올라왔고 오른쪽에는 에카시 점자린. 조승현 어느새 안쪽 침투 그리고 해결합니다. 에카시 점자린 선수가 적절한 타이밍에 패스를 밀어넣었습니다.
네.
자, 어느새 인사이드 안쪽 들어왔는데 공간이 넓습니다. 충분히 던질 수 있죠. 이윤주입니다.
예.
들어갔습니다. 이윤주의 두 포인트. 최용이 막아주면서 전진 백상아. 백상아의 득점.
네.
림에 튕긴 이후에 들어갑니다. 자, 계속 이 큰 삼각형을 그리면서 안쪽으로 잘라 들어갑니다. 이병재 놓쳤고 이윤주 팔로우 무브먼트 들어갑니다.
예.
에카시 점자린 앞쪽을 김진남이 막고 있었고 오버패스 이윤주에게 띄워보내면서 두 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후방에서 충돌이 있었고 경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용의 엘보 지역 미드레인지 슈팅 튕기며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네요. 오랜만에 득점을 올립니다.
예. 자, 이 경기 삼 쿼터까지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는 사십삼 대 이십삼. 아, 스무 점 차로 춘천 타이거즈가 대구광역시청에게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떻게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정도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거기에 비해서 춘천은 계속 자기들의 그 리듬으로, 리듬으로 계속 가져가겠죠.
예.
예.
에카시 점자린. 오늘 에카시 점자린 선수의 야투 아, 조금씩은 더 올라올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예.
자, 조승현 휘저어봅니다. Shot clock 오 초. 조승현 들어갑니다. Long two 성공. 전방 전달 에카시 점자린 드리블 돌파 그리고 최요한이 막아주면서 에카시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반대편에 이치원. 조승현 와이드 오픈 연습하듯 던졌습니다.
네.
그리고 결과는 확실합니다. 최용이 띄웠습니다. 장경식 아래쪽에서 해결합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십 득점 완성. 장경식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전방에 이치원 빠른 속도 뒤쪽을 한번 흘낏 쳐다본 이후에 득점 성공입니다. 이치원 오늘 경기에서 첫 포인트.
또 성공이죠.
예, 이번에도 이치원이에요.
이 대 일입니다.
자, 장경식이 있고 반대편에 에카시 직접 올라갑니다. 득점 인정.
예.
추가 자유투 기회까지 얻습니다.
이윤주가 좌측 외곽 멀리 이치원을 거쳐서 오른쪽에 최요한. 이윤주의 슈팅 정확하게 두 점으로 연결됩니다. 자, 이윤주는 오늘 십사 득점을 현재까지, 아, 십육 득점이군요. 십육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외곽 위주의 공격을 많이 했죠.
예. 장경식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확하게 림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연결.
올리겠죠. 예.
장경식 두 포인트! 백보드에 맞고 들어갑니다. 자, 이윤주가 움직이면서 이치원을 거쳐서 리턴. 골밑슛 성공, 용환송입니다.
용환성 선수 같은 경우도 작년하고 또 올해하고 달라요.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
예.
프론트코트 넘어왔습니다. 장경식.
해결해야 돼요.
대구의 공격.
아.
다시 한 번의 기회 살려냅니다. 장경식. 볼을 놓칩니다.
어.
자, 밀집 수비로 안쪽을 틀어 막았고요. 이치원은 너무나도 여유롭게 두 점을 추가했습니다.
네.
자, 들어갔습니다. 이치원 호흡을 가다듬고 던졌습니다.
찬스입니다. 찬스.
뱅크샷 득점. 아, 중심이 무너졌던 이치원 선수였습니다. Game clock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김진남 반대편 장경식 놓칩니다.
어.
경기 끝났습니다. 양팀의 이천이십사 시즌 두 번째 만남, 아, 육십이 대 삼십사로 일 라운드에 이어서 춘천타이거즈가 대구광역시청전을 승리로 가져갑니다.